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. 오늘 사성 토너먼트를 하러 들어왔어요. 치유 및 부활이 효과를 발휘하지 못합니다. 센터 브린, 브린힐드네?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파란색 어쩐 일이지? <laughs> 빨간색부터 채울게요. 자, 빨간색. 좋아. 안녕, 브린힐드. 브릴, 브린힐드 보냈고, 음, 좀 더 올라와야 되는데. 어, 좋아. 다행히 우리 소니 언니 해제캐가 있어요. 좋아. 네. 어, 좋아. 콜랜도 보내줬고, 계속 올리면 콤보가 터지겠죠? 이걸로 안녕. Yes! 좋습니다. 음. 음, 센터가 버디죠? <gasps> 빨갛게 나왔네요. 좋습니다. 요렇게 빈 공간도 활용해주고요. 어우, 좋았어. 좋아. 버디도 보내줬고, 파랑색 걸렸죠? 좋아. 좋아. 화려하게 보내주면 됩니다. 야호! <laughs> 음, 센터 리시오네요. 보라보라하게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죠?
콤보로 걸렸고 <gasps> 완전 좋죠? <laughs> 안 남았지? 애매하죠. 저 퍼즐 하면 올라오나? 확실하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리시오는. 마나를 다 깎아버리거든요. 좋아. 좋았어! 와우. 좋아. 얼마 안 남았어요. 이렇게 하면 소니 언니도 보내줬고 캐드만 남았죠? 아니요. Yes! 야호! <laughs> 아, 그러니까 갭이 너무 큰 거 아니야? <laughs> 갭이 너무 크잖아, 이건. 이렇게 가겠습니다. 가죠? 파랑색이 많이 떠야 되는데. 아, 안 뜨진 않았지만 좀 모아서 주지, 줄 거면 제가 모아야 되니까. 좋아. 조금 더. 어, 좋아! 좋았어. 좋아. 후타오를 뚫었고 이만 안 모을게요. 에머트린. 삼마나. 어우, 좋아. 삼마나의 위력을 보여주죠. 음, 켈리를 이걸로 보내주고. 어우, 어머, 겁나 세네? 뭐야, 무슨 일이야? 어씨, 트리톤 오빠 마나 다 채웠는데. 와, 역시 엠블 이십은 다릅니다. 이제 살살 마무리 해볼까요? 파랑색을 이렇게 모아서 같이 때려주면 됩니다. 안녕? Yes! 이겼습니다. 한 번 남았죠? 와, 의상이 둘이나 있고, 아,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죠? 파랑색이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.
무슨 일이고? <laughs> 무슨 일이고? 아, 그래서 콤보 좋죠? 올라왔죠? 아, 이걸로 보내야 되는데. 일포릴. 오! Yes! <laughs> 아, 안 그래, 진짜. 맞으면서 때릴 뻔했어요. 와, 아찔합니다. 좋아, 그림도 찾고, 콤보가 걸리면! <gasps> 우리 에머트린 삼만 하죠? 아, 아우. 아찔합니다. 괜찮아요. 우리에겐 에머트린 삼마나가 있고 그림 오빠도 찼으니까요. 삼마나 때려주고, 그림 오빠로, 아우. 와, 와, 푸라, 와. 엠블, 엠블은 엠블이다. 일단 일 일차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끝!